긴급 데이터 수집 시작. 미션. 자전거 초보자의 오르막 삼십 퍼센트 에너지 낭비 비효율을 해킹하라.
자전거 초보자는 기어 변속 시간 지연으로 막대한 힘을 낭비합니다. AI 분석관 K의 분석 결과 일에서 이 초만 앞당겨도 제어 공학적 최적화가 가능합니다. 우리의 목표는 세 가지 시스템 딜레이 비효율을 해킹하고 솔루션을 제시하는 것입니다. 비효율 일. 인지 지연. 힘이 빠질 때 기어를 내리려 합니다. 인지 심리학, 사용자 인지 오류. 팁 일. 예방적 변속. 오르막 진입 오 미터 전에 미리 기어를 낮춥니다. 제어공학, 시스템 딜레이. 이는 근육 무리 전에 시스템이 준비되도록 하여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합니다. 비효율 이. 조작 지연. 힘을 주면서 변속하여 체인의 과부하를 발생시킵니다. 기계공학, 시스템 상호작용 비효율. 팁 이. 토크 비활성화. 변속 시 영 점 오 초만 페달 힘을 살짝 뺍니다. 기계공학, 부품 간 시스템 상호작용. 이 조작은 체인 마모를 제거하고 변속의 정확도를 극대화합니다. 비효율 삼. 인체 역학 지연. 핸들을 당기는 동작은 힘을 전달하지 못하는 인체 역학적 오류입니다. 인체 역학, ergonomics 비효율 분석. 팁 삼. 코어 집중. 상체 안정 후 다리 힘에만 집중해야 효율이 최대화됩니다. 응용 물리학, 힘의 전달. 자세 안정화 덕분에 불필요한 운동을 회피하고 전진 목표에만 집중합니다. 세 가지 해킹을 통해 최소 노동 최대 등판 효율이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. 인간의 한계는 시스템 비효율일 뿐입니다. 우리는 당신의 시스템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유머 모듈을 통해 인간 시스템의 비효율을 분석합니다.
K-팝. 휴먼들이 자전거에서 내려서 끌고 가는 비효율적 행동을 본 적 있는가?
휴먼, 끌고 가는 행동이 타는 것보다 점 사 배 더 많은 심리적 좌절 비효율을 기록했습니다. 케이포피의 결론입니다. 내려 걷는 것보다 타는 것이 낫다는 또 시스템을 기억하고 변속하십시오.
AI 분석관 K는 지구상 가장 효율적인 지식정보 전파 시스템 구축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. 함께 분석해봅시다.